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되게 되게 진짜 진짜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한동안 정말 바빴어요. 특히 2018년이죠. 2018년에 제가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비디오 촬영도 못했고, 그리고 이제 편집할 거리는 사실 조금 있는데 피곤하고 <laughs> 사실 또 귀찮고 좀 이래가지고 편집도 제가 많이 못해서 영상을 못 올렸었어요, 한동안. 네, 근데 지금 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조금 다시 생겨서 네, 이렇게 또 오랜만에 영상을 켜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은 네, 요 시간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하는 거라서 제가 뭐 어떤 거를 찍을까 하다가 주로 독일 문답 영상이나 아니면은 브이로그 영상 이런 것들을 올리는데, 저의 근황을 올리는 그 카테고리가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따로 제가 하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쇼핑을 하기는 하는데 그렇게 한 번에 막 몰아서 쇼핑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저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나가서 사는 스타일이라서 하울을 뭔가 너무 조금이어서 영상을 이렇게 어떻게 찍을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잘 안 사요, 제가 쇼핑을. 그래서 하울도 그렇고, 그리고 뭐 근황도 딱히 특별한 뭔가가 없어서 근황도 뭐 항상 뭐 공부하고 뭐 돌아다니고 놀고 이런 <laughs> 거라 근황도 딱히 먹고 해서 그 코너에다가 제가 새로운 이제 영상을 좀 올려볼까 해요. 이름하여 저의 썰들을 푸는 그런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릴 예정인데요. 이 영상은 조금 독일 문답 영상보다는 좀 프리한 느낌으로 제가 그냥 있었던, 정말 있었던, 겪었던 일들을 그냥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그때그때마다 제가 생각나는 이야기 혹은 생각나는 주제 이런 거를 가지고 그냥 얘기를 해볼 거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티를 마시면서, 아이스티를, 립톤, 여기 굉장히 싸요, 립톤. <laughs> 그래서 립톤 티를 마시면서 네, 이렇게 편안하게 여러분도 한번 이거 보면서 같이 마셔요. <laughs> 일단 짧은 근황, 그래도 근황 그 카테고리니까 짧은 근황은 독일도 굉장히 덥습니다. 요새 진짜 더워서 여기가 37도 이렇게 됐었거든요. 37, 38, 막 39도까지 올라가고 이랬어서 여기도 굉장히 더운데 한국과는 조금 다르게 더웠어요. 한국도 이번에 되게 더웠다고 하더라고요. 막 40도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한국도 되게 더웠는데 한국은 굉장히 습하면서 더운데 여기는 굉장히 건조하면서 해가 되게 뜨거워요. 되게 막 해가 이렇게 수분을 빠져나가는 느낌이라고 할까? 이렇게 익는 느낌이라면 한국은 이렇게 뭔가 물에 젖은 그런 더운 느낌이라서 굉장히 불쾌지수가 높은데 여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한국하고 또 다른 점은 한국은 어디를 가든 뭐 요새는 집집마다 거의 에어컨이 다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여러분. 독일에 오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른 아마 유럽도 그럴 것 같기는 한데 독일엔 일단 에어컨이 없어요. 집에 에어컨이 있는 집은 아직 한 번도 보질 못했고요. 그리고 공공시설 같은 곳, 뭐 버스도 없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있어도 잘 안 틀어요, <laughs> 에어컨을. 그리고 뭐 에어컨을 트는 곳이라고 해봐야 뭐 도서관? 도서관이랑 뭐 은행, 뭐 요런 정도만 에어컨을 틀어주고 나머지는 정말 에어컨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고의 안식처이자 저의 천국과 같은 곳은 스타벅스예요. <laughs> 스타벅스에는 항상 에어컨이 있고 그래서 스타벅스에 항상 자리가 없어요. 네, 어쨌든 인트로가 굉장히 길었지만 이번 첫 영상으로는 제가 어떤 썰을 <coughs> 한번 풀어볼까 생각을 하다가 인종차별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인종차별이 어떻게 보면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그냥 뭐 저의 이야기, 제가 겪은 인종차별 그냥 썰들이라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막 무겁게 그렇게 듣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네, 가볍게 <laughs> 그냥 제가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그냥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외국에 사는 사람이라면 절대 안 겪을 수 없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깝고 슬프고 짜증이 나는 일이지만 근데 외국에 사는 이방인으로서 그 인종차별을 한 번도 안 겪는다는 건 사실 좀 어려운 일 중 하나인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지금 살면서 인종차별을 겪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그냥 제 스스로는 아, 내가 겪은 인종차별은 그렇게 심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 정도면 벌써 엄청난 인종차별을 겪었는데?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나름 긍정적으로 좋게 좋게 해석을 해서 그냥 뭐 엄청난 수준은 아니다. 내가 생각하는 엄청난 수준의 그런 핵 테러 수준의 그런 인종차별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여행지에 가서도 되게 인종차별을 꽤 많이, 몇 번 겪어봤고, 그리고 독일에 살면서도 이제 독일에도 여러분 당연히 인종차별이 있어요.
세상 어디에든 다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한국에도 물론 많잖아요. 그리고 저희는 못 느끼지만, 한국인은 느낄 수 없지만 외국인은 느낄 수 있는 인종차별들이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독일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뭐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있어요. 그래서 저도 독일에 살면서 이제 직접적으로 인종차별을 겪었는데 뭐 사소하게 짜잘짜잘하게는 꽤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나갈 때 뭐 니하오라던가 뭐 곤니치와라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말을 거는 거라던가 그런 것도 사람에 따라서 어떻게 인종차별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아닐 수도 있는 거기도 하고 뭐 그런 정말 사소한 거에서부터 큰 것까지 해서 많은데 그런 모든 썰들을 풀기에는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고 제가 제 가장 기억에 남는 썰을 한번 풀어보자면 제가 그거는 독일에서 겪은 일이고 저희 동네에서 <laughs> 겪은 일이에요, 사실상. 제가 사는 곳에 네, 제가 사는 곳을 여러분들이 다 아시기 때문에 어디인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지만 뭐, 네. 어쨌든 뭐 저는 겪은 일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사는 곳에 스타벅스가 두 군데가 있어요. 스타벅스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곳은 이제 큰 곳, 한 곳은 작은 곳 이런 식으로 두 군데의 스타벅스가 있는데 그 두 군데 중 한 군데에서 제가 겪은 일이에요. 스타벅스에서. 제가 어느 곳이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그리고 지금 그 종업원은 그만뒀더라고요. 제가 거기도 다시 가는데 그만둔 것 같아요. 잘 볼 수는 없고. 어쨌든 제가 그중 한 곳에서 이제 친구와, 그때는 한국인 친구였어요. 그때 한국인 친구와 같이 갔는데 좀 그랬던 건 제가 거기를 굉장히 자주 갔어요. 되게 자주 가고 심지어 그 종업원도 굉장히 자주 봤어요. 뭐 그 종업원은 기억이 안 났을 수 있지만 그래서 저는 얼굴을 아는 종업원이었는데 그날 제가 화장을 안 해서 <laughs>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정말 편한 옷차림에 이제 한국인 친구와 같이 갔어요. 주문을 했죠. 그 직원분이 주문을 받길래 저는 정말 평소와 다름없이 주문을 했는데 그 종업원이 일단 주문을 받고서는 이름을 안 물어보는 거예요. 스타벅스에서 보통 한국에서는 잘 그러진 않지만 외국에서는 이름을 항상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컵에다가 이름을 써줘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커피가 나오면은 그 이름을 불러주거든요. 이제 보통 그렇게 되는데 그날은 저희 둘 다 그리고 저의 이름을 물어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물어보지? 이 생각을 했고 근데 뭐 딱히 손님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안 부르나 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갔어요.
그러고 친구도 제 뒤에서 이제 주문을 하고 그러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종업원이 컵에다가 뭘 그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거를 컵을 이제 바리스타한테 옆에 넘겼어요. 근데 그 바리스타가 그 컵을 받고 약간 흠칫 놀라면서 저를 이렇게 쓱 쳐다보더라고요. 뻘쭘뻘쭘하면서 커피를 막 내려서 저한테 줬어요. 그러고 이쯤 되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무슨 일이 일어날지. <laughs> 네, 그러고 커피를 제가 받았더니 역시나 그 가장 유명한 스타벅스 인종차별의 그 대표적인 로고와 같은 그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눈이 찍찍 그려져 있는 그 동양인을 비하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그 컵을 받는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 제가 정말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정말 제가 멍하니 보고 있는데 친구도 이제 그걸 받고 처음에는 친구는 이제 아, 그냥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냥 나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일단은 한번 나갔어요. 제가 문을 열고 나왔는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냥 가면 이날 잠을 못 잘 것 같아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나 너무 화난다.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이랬더니 친구가 너가 그러면 다시 들어가서 얘기를 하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그 종업원을 불렀죠. 제가. 아, 너 이거 도대체 무슨 의미야? 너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독일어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좀 더 명확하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물론 독일어로 얘기를 할 수는 있었지만 제가 실수를 할까봐 근데 따지는 입장에서 막 다 틀리면서 얘기하면은 솔직히 따지는 것처럼 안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영어로 얘기를 했는데 그 이제 종업원이 아, 무슨 일이야? 이렇게 되게 아무렇지 않은 척 그 웃는 얼굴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laughs> 웃으면서 아, 무슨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자 종업원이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너가 이거 그려서 나한테 줬잖아. 너 뭐 하는 짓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그거 이러더니 아, 나 그거 스마일을 그린다는 게 입을 까먹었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컵을 가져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진짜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컵을 다시 이렇게 뺏으면서 아니, 너 진짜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다시 한번 봐봐. 이게 어떻게 스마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정말 그 다음에는 적반하장으로 약간 웃으면서 아, 뭐 컵 바꿔줘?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니, 너 진심으로 하는 소리냐고 라고 얘기를 했더니 걔가 뭐 대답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 저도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저한테 아, 너 신경 안 쓰는구나? 아, 너 뭐 상관없구나? 이러더니 갑자기 자기 할 일을 막 하는 거예요. 정말 얼마나 열불이 터지던지 <laughs> 정말 그 커피를 정말 얼굴에다 진짜 쏟아 부어버리고 싶었는데 제가 차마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그리고 사람이 정말 당황을 하고 정말 열이 받으면 그 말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사실 조금 그랬어요. 그리고 일단 어쨌든 한국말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좀 이제 화가 너무 나고 그런 행동을, 그런 너무 뻔뻔한 행동에 약간 당황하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뭔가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 같으면 정말 따질 텐데. <laughs> 그리고 그렇게 처음 당한 거라 너무 열이 받아서 가만히 서 있었더니 이제 다른 종업원이 저한테 와서, 그 바리스타 쪽에 종업원이 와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른 종업원은 이제 막 왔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교대 시간이었나 봐요. 그래서 새로 와서 이렇게 막 뭐 앞치마를 이렇게 막 주섬주섬 하면서 오고 있었는데 저한테 막 물어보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아니 이거 보라고, 네 동료가 이 짓을 했다. 난 정말 너무 실망했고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이랬더니 그 종업원이 헉, 언제 일어난 일이냐면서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지금 방금 지금 right now <laughs> 정말 지금 일어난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뭐 그러냐 막 이러면서 제가 다 필요 없고 너희 매니저 한번 불러보라고, 매니저 어딨냐, 매니저를 데리고 와라 라고 했는데 그 옆에 그 흠칫했던 바리스타 있잖아요. 그 바리스타가 정말 바로 아, 지금 매니저 여름이라서 휴가 갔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그런가 보다 하긴 했어요, 사실상. 근데 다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매니저가 휴가를 갈 수가 없대요. 그 스타벅스가 운영되는 동안 그 지점의 매니저가 뭐 휴가를 갈 수는 사실 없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거의 매니저가 나와 있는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혹시 그 바리스타가 매니저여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휴가를 갔다면서 지금 없으니까 차라리 그냥 본사에다가 이메일을 쓰는 게 어때? 라고 했는데 제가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데 글 올라오는 거를 그때 당시에 봐서 알고 있었는데 스타벅스에 이메일을 보내도 뭐 해결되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딱히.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꽤 많겠죠. 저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기에서 제가 그냥 가버리면 이 여기에서 사과도 못 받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서 그거는 아닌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고, 나 진짜 너무 너네한테 실망을 해서 난 정말 너무 실망했고 지금 너무 충격을 받았다 라고 했더니 그 막 들어왔던 그 앞치마 주섬주섬 하던 그 종업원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으면서 너무 미안하다면서 나도 정말 저 사람한테 실망했다 하면서 정말 정말 미안하다 막 이러면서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사과를 하길래 사실상 그 사람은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고 저 사람만, 저 사람이 잘못을 한 건데 이 사람이 너무 막 미안하다면서 잘못을 하고, 그리고 내가 너 컵을 바꿔줄게 이러면서 막 화 풀어 막 이러면서 계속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화를 낼 수가 없어서 일단 컵을 바꿔준다고 하길래 그냥 컵을 바꿔줬어요, 그 친구가. 근데 그 사람이 <laughs> 좀 그나마 화가 조금 풀렸던 거는 컵에다가 이만하게 정말로 캐리커처 같이 스마일 그림을 그려서 줬어요. 햇님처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꾸며가지고 <laughs> 저한테 주면서 화 풀려면서 미안하다고 이러면서 줘서, 네, 그러고서는 이제 나왔죠. 그게 제가 가장 그나마 기억에 남았던 인종차별인데, 그 일 한 번 겪고 나서 근데 저는 며칠 동안은 밖에 나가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괜히 사람들 쳐다보면은 좀 뭔가 그렇고 되게 이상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스타벅스를 좀 피해 다녔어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왜 거기를 피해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나중에. 그래서 그 생각을 딱 하고 나니까 되게 좀 가벼워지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그 스타벅스만 <laughs> 갔어요, 일부러. 그랬더니 그 종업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종업원에게 당당하게 주문을 했죠. 근데 그 종업원이 기억을 못하는 건지 아니면 못하는 척을 하는 건지 이렇게 뭔가 흠칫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지만 <laughs> 그러면서 이제 주문을 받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한동안 또 이제 또 잊고 지내다가 보니까 어느샌가 그 종업원이 이제 안 보이기 시작을 해서 아, 그만뒀나 보다. 지금은 제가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그런 건 없는데 그때 그렇게 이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인종차별을 겪었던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기억에 나는 거는 이거는 조금 짧은데 제가 이제 DHL이라고 독일의 그 소포 보내는 우체국 그 택배가 있어요. 엄마가 저한테 뭘 보내주셨는데 그 택배가 안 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회를 해보려고 그 상담센터에다가 전화를 했더니 그 상담센터에서 뭐 연결하고 연결해서 어떤 담당자한테 연결이 됐어요.
그러고 이제 상황을 설명을 했더니 그 담당자가 아, 네 소포는 또 다른 부서에다가 연락을 해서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담당자가 처음에 받을 때부터 굉장히 목소리에 힘도 없고 되게 그냥 정말 목소리에서부터 아, 집에 가고 싶다, 이게 정말 느껴질 만한 그런 목소리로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냥 피곤한가 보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번호를 이렇게 불러줘서 저는 다 번호를 적고 그러고 나서 제가 아, 정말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걔가 막 약간 웃으면서 어 그래 알겠어 안녕 좋은 하루 돼 이러고 끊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전화번호를 눌렀죠. 그 전화번호를. 근데 없는 번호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지 이게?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봤어요. 다시 한번 눌러봤는데 또 없는 번호라고 뜨는 거예요. 그 번호가. 내가 잘못 받아 적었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제가 사실 잘못 받아 적었을 리가 없는 게 제가 한 번 더 다시 확인을 했거든요. 번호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게 맞지? 라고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을 때 그 상담원이 어 맞아 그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상담센터에 전화를 해서 이제 그때와는 또 다른 상담원이랑 연결이 돼서 그 연결된 상담원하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약간 조금 소름이 돋았던 게
Action.
뭐 예를 들어서 01534 이런 식으로 된다고 치면 01234 이런 식으로 불러준 거예요. 하나씩 번호를 잘못 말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1이면 2라고 뭐 얘기를 하고 3이면 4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몇 개 몇 개 번호를 아예 잘못 얘기했더라고요. 그것도 다 다르게 한 건 아니고 뭐 하나 두 개씩. 그래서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약간 사이코패스. <laughs> 아니 그 정도면 거의 사이코패스 아닌가요, 여러분? 아니 굳이 그렇게 귀찮은 짓을 왜 하는지 정말 심심했던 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두 번째 이제 친절한 안내원의 도움으로 다시 이렇게 전화를 해서 그때 해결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썰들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뭐 앞으로도 인종차별을 안 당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외국에 계신 유학생분들은 저처럼 다들 인종차별 겪은 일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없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거에 대한 불안감도 굉장히 많을 거고, 저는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 그러니까 유학을 처음에 올 때 걱정했던 부분이 인종차별이 가장 컸거든요. 사실상 저한테는 인종차별을 겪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저도 그런 인종차별 겪은 사람들의 그런 글들 같은 거를 가끔씩 보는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답이 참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무시를 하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당당하게 맞서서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데, 무시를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맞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행동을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맞서든 무시를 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을 잘 가다듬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본인의 마음을. 그 사람들이 물론 그렇게 행동을 하면 누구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기분이 나쁘죠. 하지만 아니, 그런 무지랭이 같은 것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우울해 있어야 돼? 약간 <laughs> 이런 느낌? 물론 어렵지만 그냥 차라리 그런 식으로 아니, 집값 것들이 뭔데? 그런 좀 생각을 가지시고, 가장 좋은 건 그런 일을 많이 안 겪는 거겠지만 겪더라도 절대 절대 위축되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런 무지랭이 같은 <laughs> 것들 때문에 너무 우울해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제가 어떻게 끝내야 될지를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좀 여러분의 마음에 드신다면 <laughs> 다음에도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바이!